이월 벤츠 프로모션이 드디어 나왔습니다. 최대 십 퍼센트까지 할인되는 모델도 보이는데 벤츠 구매를 고민 중이셨다면 정말 눈길이 확 갈만한 시점입니다. 오늘은 누구나 한 번쯤 꿈꾸는 벤츠를 합리적으로 마련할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중형 세단과 SUV, 실용적인 업무용으로 추천드리는 라인부터 살펴봅니다. 이백 아방가르트 리미티드 이천이십오 년식 차량가 육천구백구십만 원, 구 퍼센트 할인 약 육백오십오만 오천 원 절약. 임원과 직원을 한 차에 태우고 출장이나 미팅 장소까지 이동하셔야 한다면 이만한 세단이 없습니다. 고급스러우면서도 너무 과하지 않아 누구와 동승하셔도 만족도가 높습니다. 씨이백 포매틱 아방가르드 이천이십오 년식 차량가 육천이백만 원 육 퍼센트 할인 약 사백만 사천 원 절약. 눈이나 비가 잦은 계절에도 사륜구동이 빛을 발합니다. 회사 외근 잦은 영업사원분들께 안정적인 주행이 큰 메리트가 되죠. 지엘씨 삼백 포매틱 이천이십오 년식 차량가 칠천구백구십만 원 육 퍼센트 할인 약 오백십이만 이천 원 절약. 에스유브이지만 세단 못지않은 정숙성과 편안함을 갖춰서 집과 회사, 그리고 주말 나들이까지 한 대로 모두 커버하고 싶은 분께 제격입니다. 이큐이 삼백오십 프로그레시브 케이알 삼 이천이십오 년식 차량가 육천칠백구십만 원 칠 퍼센트 할인 약 사백칠십오만 삼천 원 절약. 전기 세단으로 주유비 절약, 세제 혜택까지 누리고 싶다면 이 모델이 눈에 확 들어오실 거예요. 특히 대표님이 전기차 타고 미팅장에 가시면 요즘 트렌드에 굉장히 앞서가는 느낌 주실 수 있죠. 이번에는 임원급 차량을 알아보겠습니다. 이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케이알 삼 이천이십오 년식 차량가 구천백십만 원 육 퍼센트 할인 약 오백팔십사만 삼천오백 원 절약. 사무실 앞 발레 파킹할 때도 딱 고급스러워 보이는 모델입니다. 잦은 출장이나 골프, 라운딩이 있다면 편안한 승차감에 많은 분들이 만족하십니다. 지엘이 사백오십 포매틱 이천이십오 년식 차량가 일억 삼천오백팔십만 원 오 퍼센트 할인 약 칠백삼십구만 이천 원 절약. 럭셔리 에스유브이를 원하시는 법인 대표님들께 추천드립니다. 직원들과 함께 이동해도 넉넉하고 주말이면 가족과 함께 레저 활동까지 즐길 수 있어요. 이큐이 삼백오십 포매틱 SUV 이천이십오 년식 차량가 일억 천구십만 원 칠 퍼센트 할인 약 칠백칠십육만 삼천 원 절약. 최신 전동화 기술에 관심 많은 임원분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조용한 승차감과 첨단 옵션이 탑재되어 있어 첫인상부터 와, 역시 벤츠라는 소리가 절로 나옵니다. 에스 삼백오십 디 포매틱 이천이십오 년식 차량가 일억 오천만 원, 팔 퍼센트 할인 약 천이백육십삼만 천원 절약. 플래그십 세단의 대명사죠. 정말 중요한 미팅이 많으시거나 브이아이피를 모셔야 한다면 이만한 품격이 없습니다. 누군가가 벌써 이 할인 혜택을 가져갔을지 궁금해질 정도예요. 실용적인 엔트리급 모델들도 놓칠 수 없습니다. 에이백이십 케이알 육 이천이십오 년식 차량가 사천칠백칠십만 원 팔 퍼센트 할인 약 사백만 삼천오백 원 절약. 처음 벤츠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택하세요. 부담 없는 가격대로 세컨드카 혹은 첫 수입차로도 적합합니다. 지엘에이 이백오십 포매틱 AMG 라인 케이알 팔 이천이십오 년식 차량가 육천팔백육십만 원 팔 퍼센트 할인 약 오백칠십오만 사천오백 원 절약. 도심에서 스포티하고 트렌디한 이미지를 찾으신다면 이 모델이 딱입니다. 신혼부부들이나 이천삼십 직장인분들께 특히 인기 많아요.
지엘비 이백오십 포매틱 케이알 사 이천이십오 년식 차량가 칠천육십만 원 팔 퍼센트 할인 약 오백구십이만 사천오백 원 절약. 최대 칠 인승 구성이 가능해 아이가 있는 가정이나 부모님을 자주 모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차박이나 가족 여행에도 꽉 찬 공간감을 자랑하니까요. 이큐비 삼백 포매틱 프로그레시브 케이알 삼 이천이십오 년식 차량가 칠천육백육십만 원 칠 퍼센트 할인 약 오백삼십육만 이천 원 절약. 조용하고 부드러운 승차감에 전기차 혜택까지 누리고 싶으시다면 이 모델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. 패밀리카로도 딱이고 유지비 절감도 됩니다. 영업용 혹은 임원용 중형급 모델도 살펴봅니다. 씨엘이 이백 쿠페 이천이십오 년식 차량가 칠천삼백오십만 원 오 퍼센트 할인 약 삼백구십팔만 칠천오백 원 절약. 쿠페 라인은 디자인이 독보적이라 영업 현장에서 이미지 메이킹이 중요한 분들께 강추합니다. 이 차 타고 등장하면 시선이 자연스럽게 집중되죠. 지엘씨 삼백 포매틱 AMG 라인 케이알 사 이천이십오 년식 차량가 팔천구백오십만 원 육 퍼센트 할인 약 오백칠십사만 육천 원 절약. 에스유브이의 공간감을 포기하지 않으면서 AMG 라인의 스포티함까지 갖췄습니다. 비즈니스 미팅을 마치고 주말엔 가족과 함께 드라이브 떠나기에도 좋아요. 이삼백오십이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이천이십오 년식 차량가 구천칠백만 원 육 퍼센트 할인 약 육백이십이만 오백 원 절약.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 기름값과 전기 충전비를 모두 잡을 수 있어 영업용 차량으로도 인기가 높습니다. 특히 장거리 주행이 많으신 분들은 효율성이 체감되실 거예요. 고급 임원용 모델로 넘어가겠습니다. 에스 사백오십 포매틱 L 이천이십오 년식 차량가 일억 팔천오백이십만 원 십 퍼센트 할인 약 천구백이십구만 구천 원 절약. 대형 플래그십 세단을 꿈꾸는 분들에게 이보다 매력적인 조건이 있을까요? 신차 출고하시고 해외 바이어와의 미팅장에 등장하면 그 자체로 신뢰도가 팍팍 올라갑니다. 지엘에스 사백오십 포매틱 이천이십오 년식 차량가 일억 오천오백만 원 오 퍼센트 할인 약 팔백사십사만 팔천 원 절약. 차체가 커서 브이아이피 의전용으로도 제격이고 대가족이 타도 여유롭습니다. 회장님들도 뒷좌석에 앉으면 공간감에 감탄하신다고 많이 말씀하세요. 이큐에스 사백오십 포매틱 에스유브이 이천이십오 년식 차량가 일억 육천구십만 원 칠 퍼센트 할인 약 천백십육만 오천 원 절약. 벤츠 전동화의 장점, 그러면서도 에스유브이의 넓은 공간을 갖춘 모델입니다. 공항 픽업 같은 의전 업무가 많으신 분들께는 이미 많은 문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AMG 라인을 빼놓을 수 없죠. AMG 에이사십오 에스 포매틱 케이알 이천이십오 년식 차량가 칠천구백팔십만 원 팔 퍼센트 할인 약 육백육십구만 팔천 원 절약. 도심을 달릴 때도 존재감이 확실하고 트랙 주행을 즐기시는 분들께도 강력한 퍼포먼스를 선사합니다. 젊은 오너분들이 큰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. AMG 지엘씨 사십삼 포매틱 케이알 이천이십오 년식 차량가 일억 이십만 원 육 퍼센트 할인 약 육백사십이만 팔천오백 원 절약. 에스유브이지만 AMG 특유의 탄탄한 핸들링과 폭발적인 가속감을 누릴 수 있어요. 출퇴근은 편안하게, 주말에는 스포티하게 달리고 싶다면 이 차가 딱입니다. 소개해드린 모델 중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신가요? 혹은 다른 벤츠 모델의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함께 고민해보고 최적의 선택을 찾아드리겠습니다. 저는 JUC다이렉트카 성팀장이고요. 댓글에 구글폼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 클릭하시면 편하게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. 직접 전화 상담을 원하신다면 공일공 사팔육팔 구구일구 이 번호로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릴게요. 벤츠를 구매하면서도 주머니를 채울 수 있는 기회, 이번 이월 프로모션이 여러분의 꿈과 가치를 한층 더 끌어올려드릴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.